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마포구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위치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지도를 잠깐 봐보시면 위치 정말 좋습니다. 보다시피 합정역에 붙어있는 곳이죠. 여기 합정역에 붙어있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이 물건 유찰이 됐습니다. 왜 유찰이 됐을까? 요즘에 최근에 집값이 오른 걸로만 본다면 유찰이 되면 안 됐을 텐데 왜 유찰이 되었을까 싶어서 좀 이 물건을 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먼저 시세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부터 보면요, 이 물건이 지금 전용이 142.034입니다. 142.034이므로 실거래 시세를 보시면 143점이니까 얼마였죠? 142점 이거죠. 190제곱미터죠. 57평형이네요. 57평형에서 실거래 시세를 보시면, 자, 2020년 11월에 거래가 19억 8천, 18억이 거래가 되었고요. 9월이나 7월만 봐도 20억이고 이전에는 15억, 17억, 17억 정도 수준에서 여기는 20억 3천까지도 찍고, 그 다음에 18억, 19억 8천, 뭐 18억 이 정도가 거래되었습니다. 18억, 19억 정도 되는 여기에 16억 8천으로 좀 적은 금액이 있긴 한데 16억 8천으로 적게 본다고 하더라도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15억 6천이므로 굉장히 충분히 낙찰이 됐었어야 될 만한 상황이었는데 유찰이 되었죠. 유찰이 됨으로 인해서 지금 12억 5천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보이는 상황입니다. 물론 뭐 여러가지 정황으로 봐서 뭐 사진만을 봐도 이 구조도 위치 자체가 이 물건이 속한 위치가 동이 이렇게 마지막 위쪽입니다. 위쪽에서 상대적으로 좀 안 좋은 위치이기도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굉장히 위치가 좋고 좀 금액대적으로 지금은 굉장히 저렴하게 떨어진 상태입니다. 신건에 입찰 됐어도 됐었는데 아무래도 대출이 안 되고 현찰로 사야 돼서 그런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물건 좀 문제가 있는데 일단 먼저 첫 번째 문제는 아니고요. 별도 등기 인수조건이거든요. 그래서 토지등기부를 반드시 열람해 보셔야 됩니다. 자, 토지등기를 봤더니 도시철도공사, 서울도시철도공사에서 도시철도 시설물의 소유 및 보호로 인해서 지상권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인한 인수상으로 이건 뭐 특별히 문제가 없죠. 바로 지하철 옆이잖아요. 그래서 이 지하철 때문에 있는 지상권이므로 특별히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물건 대항력 세입자가 있습니다. 12억의 대항력 있는 세입자가 있는데요. 전입신고 일자가 2019년 5월 27일이므로 확정일자는 4월 2일이지만 뭐 5월 27일 날 확정일자를 받은 걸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2019년 5월 27일 기준으로 본다면 근저당보다 빠릅니다. 근저당보다, 근저당 개인 근저당입니다. 보다시피 근저당이 2월이므로 5월 27일이므로 약 한 몇 개월이죠?
10개월 뭐 좀 지난 상태에서 한 거죠. 그래서 1년이 되진 않았지만 그 이후에 근저당이 들어왔고, 그리고 나서 말소기준 권리가 근저당이다 보니까 당연히 세입자는 배당 요구를 했고, 배당 순위가 있으므로 당연히 가장 먼저 배당이 받을 것으로 일단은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데 하나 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바로 압류입니다. 압류. 자, 세입자가 2019년 5월 27일인데요. 압류가 들어왔는데 여기에 압류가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는 이 첫 번째 압류는 제가 뭐 여기는 이제 그 정보공유로 막아져 있는데 여기는 구청입니다. 구청. 마포구청인 경우에는 마포구청에는 압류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뭐 그렇게 큰 압류가 들어오질 잘 않습니다. 마포구청의 재산세라든가 뭐 자동차세라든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데, 제가 눈여겨보는 건 바로 이겁니다. 이거. 이 압류는 세무서 압류거든요. 2020년 4월 27일에 세무서 압류가 들어왔습니다. 세무서 압류가 들어왔다는 거는 2020년 4월 27일, 2019년이나 또는 2018년이나 그때로 인해서 2020년 4월 27일 한 건데요. 지금 보다시피 전입일자가 2019년 5월 27일로 이 압류의 법정기일이, 만약에 이 압류의 법정기일이 등기는 2020년 4월 27일에 되었지만 압류의 법정기일이 세입자의 2019년 5월 27일보다 빠르다면 이 압류가 먼저 배당을 받게 될 겁니다. 이 압류의 금액에 대해서 나와있지도 않기 때문에 금액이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 금액에 따라서 세입자가 12억이 있기 때문에 얼마의 세입자가 배당을 받을지는 알 수 없는 거죠. 이 물건 얼마에 낙찰받을지는 알 수 없는데요. 물론 뭐 시세가 뭐 18억 19억이라고 한다면 이 물건 얼마에 예를 들어 막 15억이 낙찰이 됐다. 15억이 낙찰이 됐으면 세입자 12억 5천 주고 뭐 한 2억 정도 남겠죠. 2억 정도 남은 상태에서 만약 순서가 압류의 법정기일이 빨라서 여기 2억이다. 그럼 얘가 먼저 배당을 받고 세입자가 배당을 받는다면 그러면 뭐 낙찰자 인수상이 없으니까 문제가 없겠죠. 15억 정도 낙찰된다면. 근데 그게 아니고 이 압류 금액이 세무서는 진짜 알 수 없으니까요. 이 그 압류 금액이 적지 않은 아주 큰 금액이라고 한다면 먼저 배당을 받음으로 인해서 세입자가 배당을 전혀 배당 못 받으면 나머지 금액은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될 수 있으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 압류의 법정기일로 인한 이 세금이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낼까요? 이거 전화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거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세입자 분에게 부탁을 해서 서류 열람을 통한다면 압류 금액을 알 수 있거든요. 그렇게 좀 적극적으로 좀 이 물건 입찰하실 분들은 적극적으로 꼭 나서서 이 압류 법정기일과 금액을 반드시 알고 나서 입찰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위치는 굉장히 좋은데 이때 낙찰이 됐었어도 됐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 유찰이 됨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아주 많은 사람들이, 전용이 큰 아파트이고 워낙 위치가 좋으니까요. 아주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그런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아파트인 거죠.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